안녕하세요. 홍쌤입니다. 지난 부수편 22번째 영상에 이어 오늘은 부수편 23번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부수 글자 3글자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새조자라는 글자인데요. 항상 그래왔듯이 그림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조자는 그림에서 보다시피 새를 본뜬 글자입니다. 새를 뜻하는 글자로는 새추자가 있지만 새조자는 모든 새를 총칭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새조자는 새를 그린 것이기 때문에 부수로 쓰일 때는 그냥 쉽게 새와 관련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예시 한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시 한자는 학학자라는 글자입니다. 학 또는 두루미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학은 새의 종류이기 때문에 새조자가 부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두루미는 순수 우리말이고 한자는 학이라고 합니다. 고대부터 학은 신선이 타고 다니는 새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듯 학은 고상함의 상징이기 때문에 고상하다라는 뜻을 가진 고상할 학자와 새조자를 결합해 만든 글자가 바로 학학자입니다. 두 번째 예시 한자는 울명자입니다. 울명자는 입구자와 새조자가 결합한 것으로 새가 우는 소리를 표현한 것입니다. 자, 이렇듯 새조자가 부수로 쓰인 한자는 그냥 쉽게 새와 관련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부수 한자는 말이을 이자라는 글자인데요. 마찬가지로 그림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을 이자는 말을 잇다, 그대, 뭐뭐로서와 같은 뜻으로 쓰이는 글자입니다. 그림에서 보다시피 말이을 이자는 턱 아래에 길게 드리워진 수염이 그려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이을 이자는 본래 턱수염이라는 뜻으로 쓰였으나 수염이 턱에 이어져 있다는 의미에서 말을 잇다 뜻으로 확대되었고, 또한 그대처럼 인칭 대명사로 쓰이거나 뭐뭐로서, 뭐뭐 하면서와 같은 접속사로 가차되었습니다. 하지만 말일 이자가 부수로 쓰일 때는 여전히 턱수염과 관련된 의미를 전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예시 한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시 한자는 견딜 내자라는 글자인데요. 인내하다 할 때 쓰이는 글자가 바로 이 견딜 내자가 되겠습니다. 즉, 이 견딜 내자는 턱수염을 나타내는 말이을 이자와 손을 나타내는 마디촌자가 결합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글자는 고대에 있었던 형벌 중 하나를 표현한 글자로 손으로 턱수염을 뽑아 고통을 주는 비교적 가벼운 벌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즉 아프지만 견뎌내야 한다는 의미에서 견디다라는 뜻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마를 이자가 부수로 쓰일 때는 그냥 쉽게 턱수염과 관련된 의미를 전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세 번째 부수 글자는 손톱조자라는 글자인데요. 마찬가지로 그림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톱조자는 손톱이나 갈퀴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그림을 보다시피 손톱조자는 손으로 갈퀴 모양을 한 것처럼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손톱으로 무언가를 긁는 모습을 표현한 것으로 손톱이란 뜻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손톱조자가 부수로 쓰일 때는 손톱보다는 단순히 손이라는 뜻을 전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손톱조자가 부수로 쓰일 때는 그냥 쉽게 손과 관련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예시 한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시 한자는 긁을 파자라는 글자인데요. 뜻을 나타내는 손톱조자와 소리를 나타내는 파자가 합쳐 이루어진 글자입니다. 즉 손이나 손톱으로 긁는 모습을 표현한 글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시 한자는 움킬 확자라는 글자입니다. 손으로 놓치지 않도록 힘있게 잡는다는 의미에서 손과 관련되어 있는 손톱조자가 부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손톱조자가 부수로 쓰이는 한자는 그냥 쉽게 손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수 글자 세 글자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 한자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